여러분, 초대교회 분들을 생각하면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사랑의 관계 때문에 이 초대교회 분들은 어떤 것까지 했냐? 순교까지 했거든요. 순교. 여러분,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 어, 순교예요. 순교. 어, 내가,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게 생명이거든요. 여러분, 내가 진짜 소중하게 여기는 관계에는 내가 가장 값지게 여기는 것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왜 그랬냐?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깊은 관계가, 그 살아있는 관계가 그들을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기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 패커라는 어떤 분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에서 기독교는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분과 진짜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기독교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관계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삼 절에도 나오고요. 육 절에도 나오는 바로 사귐이라는 거예요. 이 사귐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코이노니아예요, 여러분. 사랑의 관계를 나누는 그 모임을 말할 때 우리가 코이노니아라고 얘기하거든요.